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신 하나님이시고 또 만물을 임의로 주관하시는 아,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완전하세요. 그래서 어떤 일에도 후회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에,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것을 하시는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 번 계획하시고 말씀하시는 것들을 반드시 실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근심하시고 한탄하셨다 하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타락한 인간들로 인하여 하나님은 이처럼 근심하신 것입니다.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은 어떠셨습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의 기쁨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죄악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이후에 인생들은 하나님께 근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이 후회스러웠던 거예요. 어, 여러분 하나님께 근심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 하나님이 한탄하실 만큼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서는 결코 좋을 일이 없습니다. 결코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발그레한 미소를 지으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에녹을 봤잖아요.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에녹만 바라보면 너무 좋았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근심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때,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법을 잘 지켜낼 때 하나님은 너무 좋아하시죠. 그런데 어, 타락한 이후에, 범죄한 이후의 인생들은 하나님께 이처럼 아, 근심이 되었어요. 그 구체적인 아, 모습들을 어, 앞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절 말씀을 보실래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냐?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셋 계열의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표현했다 하는 것이 정설입니다. 사람의 딸들은요, 예, 아, 이 가인 계열의 불경건한 사람들, 아, 이런 사람들을 아, 여기 사람의 딸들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뒤섞여서 어, 음란하게 범죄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아, 패역한 상황이죠. 하나님의 목적에서 완전히 벗어난 모습을 아, 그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삼 절에 보면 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있지 하지 아니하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렸죠. 여러분, 인간의 존귀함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그 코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예, 불어넣어져서 생명이 되었다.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랬거든요. 육신이 됐다는 것은 짐승처럼 됐다는 거예요. 본능처럼 사는 존재가 되어버렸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랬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근심이 되셨겠어요. 아, 여러분, 다시 강조해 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결론적인 말씀을 드릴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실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을 살 수 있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일생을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께 탄식이 되고 근심이 되지 않기를 바라요. 아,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 그 일이 어떤 일이든 어, 혹시 혹 그 일이 사람들 보기에는 굉장히 훌륭한 일이든 아니면 정말 사람들에게 아, 그 유익을 줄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놓이지 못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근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못한 상태로 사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여전히 근심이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지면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실 만큼, 여기 정말 마음에 근심하시고 한탄하실 만큼 괴로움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작정하세요. 심판을 작정하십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쓸어버리되 그랬습니다. 쓸어버리되 라고 하는 말은 지워버리겠다는 거예요. 완전히 씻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씻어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합니다. 한탄하신 거예요. 어, 팔 절 이하에 보면 그 중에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께서 정말 어, 복을 주신 하나님의 작품으로 일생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존재 자체로 하나님께 어, 기쁨이 되는 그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욕심이 있고 우리의 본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법 아래 우리의 삶을 아, 내려놓고, 우리의 의지도 내려놓고 우리의 욕심도 계획도 다 내려놓고 말씀하신 대로 그저 순종하며 복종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쁘실 것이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같은 삶을 살아갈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이제 이 시간 이후로는 하나님께 탄식과 근심이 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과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타락한 시대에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구절에 보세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을 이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라고 뭐 특별했겠습니까? 그도 그 시대의 사람이죠. 연약한 본성을 가진 존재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마치 그루터기처럼 노아에게 은혜를 입혀주셔서 의인, 구별, 그를 구별하시고 완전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흠결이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어떻게 동행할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노아를 통해서 역사를 이어가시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겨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본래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지금 어떤 삶의 자리에 계시나요? 하나님을 떠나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차선해 놓고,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마저도 수단으로 여기고 액세서리처럼 여기고 그렇게 하나님을 소외시키고 여러분들이 인생에 마치 주인인 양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근심하신다, 탄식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경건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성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노아와 같은 의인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짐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쁘신, 하나님 만족하신 그런 아, 예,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또 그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도 만족한 행복이 있는 그 같은 삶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아 시대의 사람들, 하나님이 저들을 지면에 지으셨음을 후회하시고 한탄하실 만큼 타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저들의 모습 속에서 발견되지는 않는지를 돌아봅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노아처럼 의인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